줄 테니까 그 교복 교복 입고 있네. 내일 바로 학교 가면 되겠네. 이제. 어.
말도 안 되는.
자, 지금 그 머리 깎은 거는 그거잖아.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남은 일주일 동안 그 의미잖아요.
아, 그건 그건 아니고 자꾸 쌤 염색해와 해가지고 약간 쌤 말은 따르기는 싫은데 쌤 하긴 해야 되니까
어? 어, 진짜. 지금 녹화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왜 그렇게 쌤 말 자꾸 따르기 싫어하노? 어?
따 따라하는데도 계속 그러니까 열받잖아.
아, 그래?
<laughs> 열받아서
아, 그만 열받아 좀. 어. 자, 봅시다. 그 강조하기 표현입니다. 아, 첫 번째. 칠과 강조하기 표현. 우리 요거 잠깐 뭐 지난주에 잠깐 봤었는데 잘못 봐서, 그죠? 어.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가주어 진주어야, 그죠? 가주어 진주어고 가주어 진주어가 that, 이, that 이상의 어떤 문장이 주어일 경우에, 문장이 주어일 경우에 너무 길어서 끝으로 보내고 그 자리에 it을 썼다 이제. 근데 뭐 기본적으로 주어가 길 경우에도 그렇게 쓰지만 뭐라 그랬노? 이 보어 자체를 좀 강조할 때, 보어 자체를 강조할 때도 뭔가가 중요하다라고 그래서 이게 더 주어보다 더 포인트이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를 쓰기도 한다. 그래서 어, 진주어가 되는 자리는 보통 이렇게 to 부정사나 that절이 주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너무 이제 의미적으로 막 표현적으로 it is important that, it is important to 뭐 어, 이런 표현 자체가 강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기본적으로 지난 과에서 배웠던 문법적인 요소들 있잖아요. 그죠? 가주어 진주어가 강조의 표현이기도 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정도의 표현들은 좀 익혀두세요. I want to stress, I want to stress. 나 스트레스 받기를 원해. 이 말이 아니고 뭐예요? 나 강, 스트레스가 강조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그래서 나 강조하기를 원해. I want to stress. 이런 표현들이 있다. 강조 표현에서 이 정도는 쓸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 어, 설명 요청하기 해서 요 뭐 요것도 어쨌든 간에 그 표현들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by that? What is that exactly? 또는 What exactly do you mean? 또는 Could you explain? 뭐 요건 직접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mean의 의미가 의미하니 뭘 의미하는데? What do you mean? 네가 뭘 의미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by that. 그 다음 또 정확하게 뭔데 그게? What is that exactly? What exactly do you mean? 네가 의미하는 게 정확하게 뭔데? 이런 표현들 쓸 수 있겠죠? 그래서 mean이라는 동사를 썼어. 근데 그냥 설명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또 explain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어, can you explain? Could you explain? 해서 너 설명해 줄 수 있니? About 뭐에 대해서 that in 뭐 daily 어, detail? In detail 하면 자세히라는 의미예요. In detail. 어떤 그런 자세히 그것을 설명 그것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니? 해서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다. 보통 이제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mean, 그다음 explain 이 정도의 단어들 가지고 갈 수 있겠지.
그래서 의사소통은 요 뒤에 문제들 관련해서 빈칸하고 좀 풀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법 바로 넘어갈게요. 문법 백이십사 쪽입니다. 백이십사 쪽. 음. 하... 자, 지금 요거는 그 우리 계속 이야기했었던 거 주요 오형식 문장하고 뗄 수 없지? 주요 오형식 기억납니까? 다시 한번 좀 정리할게. 주요 오형식 문장. 오형식 문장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있는 게 오형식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보어기 때문에 원래 쓸 수 있는 게 명사 내지 형용사였죠. 그래서 투부정사나 동명사나 일반적인 명사, 형용사 당연히 쓸 수 있고, 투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동명사의 명사적인 용법, 그 다음에 뭐 분사 이런 것들도 명사나 형용사의 역할을 하니까 걔도 또 쓸 수 있어. 근데 요 자리에 동사라든지 동사, 그 다음에 부사 이런 거 쓸 수 있습니까? 보어 자리에? 이건 무조건 안 된다라는 게 어법적인 약속이야. 동사나 부사가 이 자리에 들어갈 수는 없어. 그죠? 그게 기본이에요. 근데 주요 오형식이라 그래서 첫 번째 뭐였노? 이 동사가 지각동사일 때, 그죠? 보다, see라든지 watch라든지 뭐 hear 듣다, 어, hear 듣다 이런 것들, 그죠? hear 듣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지각동사일 경우에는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오더노? 두 가지 왔는데 이거 외우셔야 돼요.
원형.
동사 원형과 동사의 ing, 그죠? 현재 분사 두 가지 와야 됩니다. 요거, 요거 지금 주요 오형식은 삼 학년 올라가기 전에 이미 그냥 머릿속에 콱 그 구구단처럼 각인돼서 가야 된다. 에이? 모르고 자꾸 헷갈리면 안 된대. 계속 짬뽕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 세 가지 이야기하죠. make, have, let. 시 시키다라는 의미일 때, 시키다라는 의미일 때 사역동사고, 그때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오드노?
투부정사.
하, 큰일 납니다. 음.
아, 그 그냥 원형 원형 원형
야, 확실하게 지금 머릿속에 안, 안, 안 들어가 있으면 외우고 말해. 그냥 무조건 뱉으면 안 돼. 뭐가 오죠?
원형.
지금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게 지금 포인트란 말이야. 일, 이, 삼 번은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게 포인트야. 지각동사, 사역동사, 동사 원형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온단 말이야. 눈으로 봤을 때 물론 동사의 역할은 아니지만. 자, 세 번째 준사역동사로 그래서 준사역동사로 그래서 그다음에 help라는 동사 하나 이야기했어요. 돕다라는 help라는 동사는 사역동사는 아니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도 올 수 있어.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 help만 지금 to부정사가 온다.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지각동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는 일단 목적 보어 자리에 아주 신기하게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개념이 아주 신기한 거야. 에이? 이걸 문법적으로 그냥 이렇게 정해져서 외우지 않으면 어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네 번째가 뭐였냐면 get 동사 있었어. get 동사. get 동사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얻다, 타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근데 요 시키다라는 뜻일 때 시키다라는 뜻일 때 그때 오형식 문장에서 얘는 동사 원형을 가지는 게 아니고 얘는 to부정사만 가져. get 동사는. 왜? 사역동사는 아니니까 얘가. 맞나요? get 동사와 사역동사는 뜻은 똑같이 시키다인데 make 해보래. My mom made me clean the window. 뭐 이렇게 했잖아. 그죠? 이 자리에 my mom, 엄마가 made me 시켰어요. 나에게 made me 요 사역동사죠. 그 다음에 목적보어 자리에 clean 청소하다라는 동사 원형 썼단 말이야. clean the room 방을 청소하도록 시켰어요. 했다고. 근데 요 자리에 시키다라는 의미에 made 말고 have라든지 have, let 쓰면 똑같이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냥 get 쓸 수도 있어. My mom get me clean the room 하면 틀려요. get은 뭐라고 써야 된다? To clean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거 알면은 별거 아닌데 모르고 틀리면 바본 거야. 알겠죠? 바본 거야. 진짜 그냥 구구단 모르고 틀리는 건 똑같은 거야. 자, 마지막 다섯 번째가 오늘 사실 하이라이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가 지금 요, 요 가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뭐냐면 get 동사처럼 거꾸로 갈게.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쓰는 동사가 get 동사도 이렇게 있고 말고 몇 가지 동사들이 있어요. 그게 ask라든지 제일 기본적인 게 ask, want. 그 다음에 몇 가지 좀 더 적어줘라. tell, advise. 그 다음에 want, 아, want 했지? 요 밑에 여기 이제 적혀져 있을 겁니다. Ask, want, tell, advise 요 정도인데 어, 본문 한번 볼게요. 본문 볼게요. 보세요. 자, 그래서 요 지금 일 번 자리가 이거야. ask, want 다음에 A 나오고 to 부정사 구문. 이거 뭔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오형식 문장의 다섯 번째, 쌤이 이야기했던 다섯 번째에 요 A는 뭐겠노? 목적어 자리고요. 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자리가 뭐예요? 목적 보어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가지게끔 하는 동사가 ask, want인데 이것 말고도 많이 있어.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 tell, advise 밑줄 쫙 그어놔라. warn, ask, request, allow, lead, invite, encourage, like, expect, want, wish. 그죠? 요 정도 동사들은 to 부정사랑 같이 쓴다라고 조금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쓰이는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 tell, advise, ask, 그 다음에 allow, 그 다음에 뭐 encourage, 그 다음에 뭐 expect, want 요 정도는 반드시 좀 외워두시고요. 알겠지?
주요 오형식 문장에서 다섯 번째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자, 뭐 밑에는 to부정사의 부정형, 이건 다 알잖아. to부정사의 부정은 뭐, 어, 이번에 그는 충고했습니다. 나에게. 그 다음 뭐야? to advise 나왔으니까 to go, 거기 가도록 이 말이잖아. 그지? 근데 to부정사의 부정은 앞에 not이나 never 붙이면 되죠. 거기 가지 않도록 이 말이에요. 충고는 했는데 뭐 거기 가지 않도록. to 부정사의 부정은 바로 앞에 not 붙이면 됩니다. Ask him, not I asked him not to tell anybody. 오늘 not이 없으면 나는 요청했습니다. 그에게 to tell, to 부정사 와야 돼요. ask 때문에 어, 말하도록 anybody 누구한테도 말하도록인데 not이 붙어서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도록 요청했습니다. 이 말이 되겠죠? 자, 밑에 order도 마찬가지 to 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취하고 부정어구는 not을 to 앞에 붙인다. 지금 요 문장은 어쨌든 간에 뭐야? 주요 오형식 중에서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니 모르니 라는 문제야. 근데 요것만 알아서는 문제에 조금만 어 예를 들어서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싹 써가지고 어, to부정사 자리 목적 보어에 다 왔는데 다음 중 뭐 목적 보어 자리에 들어가지 않는 동사는 뭐 이런 거 나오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일 번에서 오 번까지의 동사들을 같이 좀 외워두세요. 알았지? 이렇게 나왔으면 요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다. 자, 그 다음 관계대명사 나왔죠? 관계대명사. 음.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나왔는데 또 하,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아, 알고 있으면 안 된다. 맞지? 같이 알고 있어야지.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소유격 관계대명사 다 같이 가야지. 그래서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일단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건데 접속사하고는 차이가 있죠. 접속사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 주되 얘는 완전한 두 문장이에요. 완전한 두 문장. 접속사는 그냥 그냥 완전한 주어 동사의 두 문장을 그냥 탁 연결만 시켜주는 게 접속사고, 관계대명사는 문장 문장 연결시켜 주는데 불완전해. 불완전한 두 문장이에요. 왜 불완전하냐 하면 요렇게 격이 나뉘어져 있죠. 주격, 소유격, 목적격 해서 이렇게 나뉘어져 있지. 그래서 요 표 하나 봤었죠? 선행사가 사람이냐 아니면 선행사가 사물이냐, 사물 또는 동물이냐에 따라서 나뉘어져 있잖아. 요 표 안에 거 다 넣을 수 있습니까? 다 넣을 수 있으셔야 돼요. 선행사 사람의 주격이면 뭐야? Who. 소유격은 whose. 목적격은 who나 whom. 선행사가 사물이고 주격은 which. 소유격은 whose 또는 of which.
Of which.
그 다음에 목적격은 which.
Which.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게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게 that이 있었죠. 서, 소유격은 없고 목적격과 주격에서 that이라는 이때 that은 그것 저것 이렇게 하면 안 돼. 관계대명사 that이야. who나 뭐 which 이런 걸 대신해서 쓰는 거. 그다음 사실 하나 더 쓸 수 있는 게 어, 요거는 이제 상관없이 쓰는 거고 상관없이 쓰는 거. 아예 선행사가 없을 때 쓰는 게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 하나 있죠. 뭐뭐 하는 것 해서 요까지 하면 관계대명사 다야 이게. 요 표. 여기 관계대명사 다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포인트 뭐냐면 주격은 뒷문장에 주어가 없는 거야. I know. 나는 압니다. The boy. 나는 그 소년을 압니다. 라는 문장 하나. 그 다음에 the boy is kind. 그 소년은 친절하다라는 문장 두 개예요. 그죠? 문장이 두 개인데 동일한 단어가 있잖아. The boy, the boy. 그랬을 때 뒷문장에서 the boy 없어주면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I 연결시켜 줄 수 있죠. I know the boy. 내가 그 소년을 안다. 근데 뒷문장에서 이 주어 자리가 빠지면서 연결시키고 is kind 이렇게 되잖아. 맞죠? 요게 뭐였노? 선행사가 사람이면서 어쨌든 뒷문장에 주어가 빠졌으니까 who나 that이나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 자리에. who나 that이나. 관계대명사로 연결시킨 거야. 관계대명사의 그래서 필수 조건은 어쨌든 동일한 대상이 있어야 되죠. 두 문장에서. 아무 두 문장만 다 관계대명사로 연결되는 게 아니야. 관계대명사니까 동일한 대상이 하나 있어야 돼요. 대상의 명사가 하나 있어야 돼요. 요게 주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목적격은 뭔데? 목적격은 똑같은 비슷한 문장 해볼까요? I know 어, the boy. 나는 그 소년을 안다 라는 문장 하나랑 그 다음에 you met him yesterday. 자, 이렇게 합시다. 나는 그 소년을 안다. 너는 그를 만났다 어제. 동일한 대상 있나요? 없나요? The boy랑 him이랑 같은 놈 아니야? 그래서 뒷문장에서 얘 없애줄 수 있는 거야. 없애주면서 연결시키는 거예요. I know the boy. 내가 그 소년을 알고요. 그 다음 연결시키고 you met. 포인트는 뭐냐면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 지금 포인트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 없애주고 연결시킨 거야. Yesterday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장이 뭐야? 선행사 사람의 뒷문장에서 목적격 자리구나 해서 who나 뭐 whom이나 that이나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됐나요? 됐나요? 주격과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주격과 목적격. 요거 두 개의 차이는 극명해. 뒤에 요 뭐야 동사부터 비동사나 조동사나 일반 동사부터 문장이 시작되면 그거는 무조건 주격이지. 주어가 빠졌으니까. 근데 뒤에 보면 주어 동사는 나오는데 목적어가 안 보이면 뭐다? 목적격이잖아. 맞죠? 그죠? 요 두 개의 차이점은 극명합니다.
자, 그래서 뭐 방금 했던 표 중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요렇게 적어 놓은 거고, 포인트는 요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어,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I know the boy, who나 whom, that 다 빼고 그냥 you met yesterday 해도 돼. 알겠지? 목적 주격 관계대명사는 그냥 빼면 안 되고 사실 여기에 플러스해서 적어 놓으세요. 생략할 수 있는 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같이 생략할 수는 있어. 관계대명사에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무조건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일 때 같이 생략. 일반 동사나 조동사일 때는 생략 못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쨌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주어 동사는 나오는데 목적어는 빠졌다라는 개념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요거 보세요. 마지막 I had something, some animals. 나는 약간의 동물을 갖고 있죠. I take care of. 내가 어, 돌보는 동물 해서 of라는 전치사에서 문장이 끝났는데 of 뒤에 원래 some animals가 있어서 이 some animals를 뺀 거 아니겠어? 맞지? 빼면서 which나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전치사 뒤에 명사는 무조건 목적어잖아. 전치사 뒤에 명사는 무조건 목적어예요. 맞지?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전치사 뒤에 some animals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선행사가 some animals니까 which나 that을 쓴 거야. 맞나? 근데 제일 끝에 전치사가 오는 경우는 문장에서 조금 이상하기 때문에 전명구라 그래서 항상 문장 끝에는 전치사에서 끝낼 수가 없어, 원래는. 지금 요거는 어쨌든 어, 가능은 한 부분이긴 한데 두 번째 요 of를 문장 중간으로 요렇게 올 수 있어요. of which 이런 식으로. 그지? 제일 끝에 있는 전치사, 물론 of 말고 in, at, on 다른 전치사 다 문장 중간으로 와서 of which 이렇게 쓸 수 있는데 포인트 요거 세 번째 거. 선생님, which나 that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of which 또는 of tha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제일 끝에 있는 전치사가 중간으로 와서. 근데 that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 없어. 알겠죠? 제일 밑에 that 앞에는 전치사를 쓸 수 없어서 of which는 되는데 of that은 안 됩니다. 알았죠? 문법적인 약속이야. 됐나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